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조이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35장 3절에서 10절. 이사야 35장 3절에서 10절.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여 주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여 주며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 소경의 눈이 밝을 것이며 귀머거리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벙어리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실랑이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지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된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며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얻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주의 길을 걷는 자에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읽었던 이 로버트 프로스트의 가지 않은 길이란 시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부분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인생은 사람들이 그 두 갈래 길에서 자신의 선택한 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다른 길을 선택했다면 어쩌면 내 인생이 더 행복해졌을 텐데 라고 후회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누구를 만나서 결혼을 했던, 어떤 직업을 선택했든 하나님의 길을 만나지 못하면 어두운 곳에서 항상 후회와 한숨만 쉬고 있을 것입니다. 프랭크 시나트라의 그 My Way 노래처럼, 가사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들의 그 마지막은 죽음의 순간에 자존심 때문에 자신이 걸어온 길이 괜찮다고 자위하면서 그렇게 중얼거릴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의 길, 거룩한 길을 걷고 계십니까? 아멘. 이 많은 사람들이 그 과거의 상처와 고통을 무슨 훈장처럼 간직하고 굳어있는 그 과거 상처의 딱지를 뜯어 다시 피를 흘리며 자기 연민에 빠져 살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과거에 정말 잘 나갔던 그 좋았던 시절을 회상하면서 그런 날이 다시 오지 않음을 한탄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보여주시는데도 소경이 되어 보지 못하고 그 돌아오질 않을 그 과거에 함몰돼서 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의 길을 걷는 성도의 삶에도 분명 어렵고 힘든 고난이 있겠지만 묵묵히 그 길을 가면 언젠가 그 주님이 주시는 그런 영영한 희락과 기쁨이 넘칠 것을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소망과 기쁨으로 말씀을 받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절 4절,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여 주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여 주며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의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사람이 살다 보면요, 배우자나 자녀들의 사망 같은 엄청난 환난이 찾아올 때도 있고요. 이래서 사람이 죽는구나 하는 정말 위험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정말 피할 수 없이 갑자기 닥쳐온 그 사고의 순간에 손이 달달 떨리고요, 무릎이 풀려 주저앉아 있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그 강대하신 앗수르 나라가 쳐들어와서 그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백성들이 겁에 질려 낙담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소망과 위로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이사야 37장 3절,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는 평안할 때가 아니라 환난과 고통 중일 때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마지막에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 택한 백성들을 낭떠러지로 밀어 떨어질 것 같은 그런 환난을 당하게 하실까요? 지금 내가 걷고 있는 길에 서서 돌아서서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길로 들어와 나와 같이 동행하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돌이킴이고요, 진정한 회개입니다. 우리 성경에서 욥은 대표적으로 고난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삶에 오는 고통과 그 환난 속에 살던 수많은 선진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 쓰임받았던 사람입니다. 욥의 이름의 그 히브리음은 고난받는 자와 회개하는 자란 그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기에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사단이 정죄하자 생명만 손을 대지 말고 허락함으로 욥의 가진 모든 소유물과 그 10명의 자녀까지 한날에 죽었습니다. 몸에는 악창이 나서 재 가운데서 앉아 기와 조각으로 몸을 긁고 있는데 아내가 와서 그래도 하나님을 믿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렇게 저주하고 떠났습니다. 또 문병하러 찾아온 그 세 명의 친구들은 위로가 아닌 정죄하는 말을 돌아가면서 쏟아냈고요. 자신도 점점 자신의 태어난 날을 저주하면서 고통 중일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이제 이름 뜻대로 고난받는 자에서 회개하는 자가 되었고요. 눈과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욥기 45장 5절 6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그 잃었던 그 모든 것들이 회복되었죠. 이 엄청난 고난과 고통은 우리를 견딜 수 없게 만드는 시간이지만 이 하나님을 직접 눈과 눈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게 공동체를 허락하셔서 삶의 어려운 문제들을 이겨나갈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성도들을 서로 돕게 하십니다. 로마서 15장 1절 전반절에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보수하시며, 히브리어 낙함은 복수한다는 뜻이고요. 보복하여 게물은 보상해 준다는 뜻입니다. 이게 서로 반대로 되어 있죠. 여러분에게 고통을 주고 상처를 준 원수는 하나님께서 처리하시기에 우리는 그분께 맡길 때 서서히 물질이나 마음에 하나님의 보상이 임하게 됩니다. 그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두려움과 고통을 준 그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을 하나님의 천사가 하룻밤 사이에 죽이고요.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처럼 이 사단에게 잡혀 제가 죄인 줄 모르고 감옥에 갇혀 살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원수였던 사단을 처리하시고 구원해서 우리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그 보상이 임했습니다. 5절, 그때 소경의 눈이 밝을 것이요 귀머거리의 귀가 열릴 것이며. 예전에 저희 교회를 다녔던 앞을 못 보는 우리 알버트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카운티에서 거의 1년 동안 교육을 받고 컴퓨터로 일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교회 올 때마다 두루마리 성경처럼 큰 그 점자 성경을 가져와 손으로 그 읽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마음이 안쓰러웠는데 직장을 갖게 되었다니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안경을 쓰든 보청기의 도움을 받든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축복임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을 핍박하던 그 사울이 다메섹에서 빛이신 그리스도를 만난 후 장님이 되었다가 아나니아의 도움으로 그 눈에서 비늘이 떨어지면서 영의 눈이 떠졌습니다. 그 회심한 바울이 그 아그립바 왕 앞에서 간증하며 우리 사도행전 28장 18절에 그 어두움에 살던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이 비쳐 눈이 떠질 것을 말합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하나님은 또 영적으로 귀머거리였던 한 여인의 길을 여셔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요. 또 유럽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셨습니다. 이 사도행전 16장 14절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우리 영의 눈이 떠지고 영의 귀가 열리게 하신 그리스도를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6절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벙어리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이 하나님에 관해서 알지 못하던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받으니 입이 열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는 입들이 되었습니다. 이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물이 솟겠고 그 솟는다 히브리어 바카는요, 바위가 갈라지다, 깨뜨려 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앗수르 군사들은 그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으면 이제 성 안에 물이 다 떨어져 스스로 문을 열고 항복할 줄 알았지만요. 하나님의 예지를 받은 선지자의 도움으로 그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군사가 성을 포위하기 전에 그 성 밖에 있는 그 시냇물을 지하 바위를 깨고 터널로 성 안에 있는 실로암 연못으로 공급하고 있는 거 그들은 몰랐습니다. 또 이것은 광야에서 물이 없어 고통하고 그 하나님을 원망할 때 모세의 지팡이로 반석을 깨뜨려 물이 솟구쳐 시내가 흘러 200만 명의 그 백성과 가축이 생명을 유지한 것을 연상시킵니다. 깨진 반석은 예수님께서 초림으로 고난받는 종으로 오셔서 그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가 터져 영원한 생명수가 된 것을 말합니다.
이 광야에서 물이 솟구친 것처럼 광야같이 정말 메마른 심령을 가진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져서 구원받고요, 성령이 하늘로부터 부어짐을 예수님이 오시기 700년 전에 예표한 말씀 7절입니다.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이 사막이 연못이 되고 메마른 땅이 샘의 근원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우리 변하여가 두 번 반복되는데 이 변하여 히브리어 그 하야는요, 부서지다, 기진하다 그런 뜻입니다. 태양볕이 장렬하듯이 그 뜨거운 사막같이 메마르고 건조한 그 여러분의 삶에 물이 흐르는 시내같이 끊임없는 솟아나는 그 샘 같은 인생이 되려면 여러분의 자아가 부서지고 갈아져서 기진하듯이 죽어야 합니다. 그 원천샘의 근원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씀을 통해 깨지고 부서지고 자신이 할 수 없다라고 항복할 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삶의 위기와 어려움은 여러분이 실제로 구원받았는지 아니면 그 머리의 지식으로 아는지를 드러내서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찾도록 도와줍니다. 다윗이 도망자로 광야에 있을 때 지은 시편 63편은 우리가 광야 같은 그런 어려운 삶을 삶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찾고 나아가는지를 보여줍니다. 1절에서 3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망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다윗은 광야에서 쫓기며 그 어려운 환난 속에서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찾았습니다. 그리고 때가 돼서 그 다윗 왕 안에도 사울 왕과 같은 마음을 죽이는 그 과정을 통과하니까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처리하시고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도요, 그 삶의 고난 속에도 우리의 기쁨과 평안 그리고 축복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 당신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8절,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이 못한 자가 지나지 못하겠고. 대로는 큰 길을 말하고요, 거룩한 길이라고 부르는데 그 길의 히브리어 택은요, 사람이 걸어가는 길보다 그 인생의 여정이나 이 사람의 그 행동의 패턴을 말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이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요, 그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길을 제시하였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한 길, 옛적 길을 따라서 살아갔습니다.
예레미야 6장 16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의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정말 수많은 인생들이 자신의 그 선택한 길로 가다가 망했습니다. 하나님이 제시한 그 길은요, 큰 길도 아니고요, 특별하게 거룩하게 보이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걷는 길이 큰 길이고요, 거룩한 길입니다. 깨끗이 못한 자는 더러운 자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그 모든 만물 자연을 통해 제시하시고요, 말씀을 통해 보여주신 그 길을 가지 않는 자를 말합니다. 인생 모두가 치우쳐 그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 안타까워 직접 말씀이 육신이 입고 유대 땅에 오셔서 그 생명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세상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싶어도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통하여 알려고 하니 믿지 못합니다. 성경의 진리의 말씀을 믿어 받아들이고요, 그 말씀에 써 있는 대로 이해가 안 되어도 믿을 때 구원이 임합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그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제시한 길에 들어섰고요, 그 성령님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읽게 되고요, 깨달음이 임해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과 진리, 생명은 모두 하나로 연결된 것입니다. 이 8절 하반절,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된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며, 9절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얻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러분, 구속함을 입은 자, 구속받은 자 맞습니까? 아멘이에요. 이 잠언 26장 13절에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우리 잠언에서 말하는 그 미련한 자, 게으른 자는 미련하고 게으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시한 길을 걷지 않는 자, 구원을 받지 못한 자를 말합니다. 10절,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며, 우리 속량, 구속, 구원 모두 노예로 팔려온 사람들을 돈을 주고 사서 자유를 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 앗수르 군사들이 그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백성에게 눈에 보이지 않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가 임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싸워주심으로 우리 앗수르 군사들이 패배로 돌아가서 잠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는 그 유대 나라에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침략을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다 불태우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습니다. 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회당을 짓고요, 말씀을 보존하며 지낸 그 70년의 그 고난의 시간이 끝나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는데 모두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그 인생의 길이 파탄나고 끊어진 것 같이 정말 고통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아직 그 가보지 않은 구원의 길, 하나님의 길, 선한 길, 옛적 길로 들어오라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잘 안다고 생각하거나 얼마 전에 갔던 곳이라서 지피에스를 켜지 않고 가다가 길을 잃어서 다시 GPS를 켜고 목적지를 찾은 경험들이 있을 것입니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길로 들어서서 길을 걷다 잠시 길을 잃고 지체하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으시려고 삶에 허락하신 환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의 항아리에 그 과거의 상처, 슬픔, 아픔의 물이 가득 차 있어도요, 그리스도를 소유함으로 오는 그런 기쁨과 즐거움의 물을 계속 부으면 슬픔, 탄식, 그 아픔의 썩은 물들은 다 빠져 사라집니다. 오직 성경 말씀이 주의 길을 걷는 성도들을 천국에 이르도록 도와주는 GPS입니다. 그 길에 들어서서 걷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